안녕하세요, 존 스퀘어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폰 11 프로 맥스의 리뷰입니다. 이번 리뷰는 아이폰 단독 리뷰인 만큼 저번에 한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와 비교한 영상보다 아이폰의 기능과 장단점을 조금 더 깊게 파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카메라의 경우는 색감을 설명하는데 너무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한 3분가량 짧게만 다룰 것이며 지난번에 올린 카메라 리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전면은 아이폰 XS 맥스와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유사하며 베젤이 아주 살짝 늘어서 휴대폰 크기는 조금 증가했습니다. 화면 크기는 전작과 동일한 6.5인치로 유튜브 시청 시 화면 크기는 정확히 5.5인치입니다. 뒷면은 화제가 되었던 인덕션 디자인으로 카메라를 강조를 하고 있으며 애플 로고가 살짝 중앙으로 내려갔습니다. 뒷면의 재질이 원래 유광유리에서 무광으로 바뀌었는데 지문은 덜 남지만 더 미끄럽기 때문에 생폰을 쓰는 분들에게는 양날의 검입니다. 휴대폰 크기는 앞서 말한 베젤 때문에 상당히 크며 무게도 전작보다 20g가량 무거워진 228g입니다. 뒤에서 말할 배터리의 장조기 발전 덕분에 어느 정도 늘어난 무게가 납득이 되지만 화면과 배터리가 더 큰 폰들보다도 무겁고 큰 점은 사용성에서의 단점입니다. 화면의 퀄리티는 아주 좋으며 정확한 색감과 이전보다 더욱 높아진 밝기로 좋아진 야외 시인성이 특징입니다. 야외 시인성 면에서 최대 밝기는 전작이 600니트에서 800니트로 상승하였으며 실외나 실내 상관없이 사용자가 최대 밝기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색 정확도는 평균 델타 E 1 정도로 웹표준인 sRGB에 거의 완벽하게 일치하는 매우 좋은 화면입니다. 이와 함께 주변 조명에 맞추어서 화면의 화이트 밸런스를 바꿔주는 True Tone 기능도 아이폰만의 장점입니다. 또한 영상이나 사파리에서는 색 영역을 웹표준인 sRGB를 사용하지만 더 넓은 DCI 광색역을 HDR뿐만 아니라 기본 어플 UI에서도 사용하기 때문에 진한 색을 볼 수 있다는 차이점도 있습니다. 아이폰 11 프로 맥스의 카메라는 많이들 최고의 스마트폰 카메라로 알고 계시는데 명성대로 해상력은 최상급입니다. 4000 곱하기 3000에 12메가픽셀이지만 같은 화소수의 갤럭시 노트 10과 비교를 할 때 훨씬 더 선명한 것이 보입니다. 또한 이번 업데이트로 메인과 줌 카메라에는 딥퓨전이 적용되었으며 딥퓨전은 어두운 실내에서 자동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덕분에 실내에서는 해상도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지며 다른 휴대폰들이 디테일이 뭉개지는 것에 비하여 훨씬 좋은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색감면에서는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밝기 자체는 갤럭시와 비슷하게 표준보다 조금 더 높게 잡는 편입니다. 대비면에서는 표준이나 갤럭시보다 살짝 높아 전체적으로 조금 진한 색을 보여주며 일반적으로 보기 좋은 정도의 강조입니다. 색 중에서는 특히 파란색을 표준보다 더 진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덕분에 구름이 없는 하늘이나 살짝 꾸리꾸리한 하늘이더라도 진하게 표현을 해줍니다. 반면에 HDR 알고리즘의 문제로 맑은 하늘에 구름이 있을 때 구름 주변 밝기를 전체적으로 낮추기 때문에 하늘이 부자연스럽게 어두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폰의 또 다른 색 특성은 인물 사진에서도 확실히 드러나는데 AI 카메라로 인물이 인식되면은 사진의 밝기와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을 합니다.
아이폰은 전반적으로 피부색을 더 따뜻하게 표현을 하며 밝기는 조금 낮추는 편입니다. 이러한 안면인식은 문제점도 있는데 사람이 많은 도심에서 사진을 찍을 시에 원치 않는 얼굴을 인식해서 사진의 밝기가 어두워지거나 화이트 밸런스가 변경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안면인식을 끄는 기능이 필요해 보입니다. 완전한 역광 또는 피사체가 암부에 있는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좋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보여주며 전작보다는 좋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현세대 다이나믹 레인지 최강인 갤럭시보다는 살짝 떨어지는 HDR 기능은 조금 아쉽습니다. 이번에 추가가 된 기능 중에 가장 기대가 많았던 것은 야간 모드이며 확실히 저조도에서 끔찍했던 아이폰 XS보다는 많은 개선이 있었습니다. 일단 전세대에서 있었던 야간에서 색이 연해지는 현상이 없어졌고 어두운 부분을 완전히 검은색으로 만들어버린 것도 좋아졌습니다. 또한 야간 모드의 해상도 면에서는 갤럭시를 능가합니다. 그러나 야간에서의 밝은 조명과 간판의 색들을 보존하는 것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심에서의 야간 사진은 조금 어색해 보입니다. 또한 여전히 암부를 많이 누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보다 계조 표현이 조금 어색합니다. 영상 성능은 최단급이며 기본적인 색감은 사진과 거의 동일하고 이전 아이폰보다 더 암부 보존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전반적인 영상의 색감을 일관되게 유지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고 프로세싱 성능의 부족으로 영상에서 다이나믹 레인지가 떨어지는 갤럭시에 비하여 암부와 밝은 부분을 훨씬 더 유지해주는 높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사진에서 있는 인물 인식으로 색감이 변화하는 현상도 없기 때문에 오히려 색감은 사진보다 더 좋다고 볼 수 있는 면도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영상에서의 HDR 기능이 4K 30프레임뿐만 아니라 60프레임에도 적용됩니다. 배터리 수명은 지금까지 테스트한 기기들 중 가장 좋습니다. 일단 배터리의 기본적인 용량이 전세대의 3200mAh에서 4000mAh로 25%가량 증가했으며 여기에 프로세서와 화면 전력 효율 개선이 더해졌습니다. 덕분에 영상 시청 시에는 최대 20시간 가까운 배터리 시간을 보여주며 와이파이 웹 브라우징 시에도 10시간 반 정도로 아주 우수합니다. 아이폰 XS 맥스가 상당히 끔찍한 배터리 수명을 보여주었던 것을 생각하면은 배터리 수명은 이번 아이폰에서 가장 크게 발전한 아주 반가운 부분입니다. 게이밍 성능 역시 이번 아이폰에서 많은 개선이 있었으며 전세대보다 CPU는 10에서 20%가량 개선이, 그래픽은 상황에 따라서 20%에서 50%가량의 증가가 있었습니다. 초기 성능보다 더 의미 있는 개선은 10분 정도 사용 시의 throttling 감소인데 장기간 부하 시에도 온도에 의한 성능 저하가 20% 정도밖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처리 성능은 앞서 말한 동영상의 좋은 색감과 해상도를 가능하게 하며 게임을 끊김없이 하는 데에도 더 유리합니다. 반면에 이번에 논란이 된 4기가의 램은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만 파워 유저 입장에서는 불편한 점들도 있습니다. 유튜브, 구글 드라이브, 지도, 사파리 등의 어플을 돌아가면서 사용하면은 인터넷에서 로그아웃이 되거나 지도가 초기화되는 등 어플 리프레시의 문제는 파워 유저들에게 불편할 것입니다. 일단 이번 세대 아이폰에서 사용성의 큰 차이는 3D 터치 모듈이 제거된 만큼 길게 누르기가 포스 터치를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대표적인 기능 중 하나였던 탭 미리 보기는 길게 누르면 실행이 되며 오른쪽 클릭 설정은 아래에 뜹니다. Face ID는 속도가 빨라져서 좋긴 하지만은 여전히 가로로 인식이 되지 않으며 인식 가능 각도 역시 크게 달라지지 않아서 책상에 있는 휴대폰을 잠금 해제할 때 들거나 아니면 목을 내밀어야 하는 점은 불편합니다. iOS 13에서 가장 편리한 개선점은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설정에 들어가지 않고 제어센터에서 바로 변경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스피커는 전세대에 비하여 일단 저음은 줄어서 풍부한 느낌은 줄어들었지만 반면에 왜곡은 줄어들어 소리가 조금 더 깔끔해졌습니다. 일단 저음이 줄어들었다고 해도 노트 10이나 S10보다는 좋은 수준으로 전반적으로 남성 보컬이나 영화에서 더 풍부한 소리입니다. 왜곡이 줄어든 점은 좋긴 하지만 여전히 배음 왜곡이 3차에 집중되어 있고 넓은 대역폭에서 2% 이상이기 때문에 음악을 들을 때 집중을 하면은 자글자글하게 깨지는 것이 들립니다. 여기에 5%를 중심으로 치찰음 대역이 강조되어 있기 때문에 음악을 가까이서 듣는 데는 거슬릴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폰 11 프로 맥스는 많은 개선이 있는 좋은 핸드폰입니다. 물론 사진면에서 야간 성능은 경쟁자들보다 안 좋으며 색감 역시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4기가 램 때문에 자주 발생하는 어플 리프레시는 멀티태스킹을 많이 활용하신다면 불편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화면 크기에 비하여 상당히 무겁고 큰 휴대폰과 노치 디자인은 번거롭습니다. 반면에 높은 다이나믹 레인지와 좋은 선명도의 걸출한 영상 성능과 프로세서의 게이밍 성능은 스마트폰 중 단연 최고입니다. 그리고 아이폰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야간 사진이 쓸만한 정도로 좋아졌으며 배터리는 지금까지 테스트한 기기들 중 가장 잘 나옵니다. 이러한 개선점 덕분에 전반적으로 아이폰 유저 입장에서는 높은 가격을 제외하면은 큰 고민 없이 살 수 있는 좋은 휴대폰으로 보입니다. 이상 존 스퀘어드였으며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그리고 앞으로도 비슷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시험이 다가오는 관계로 앞으로 영상을 11월달까지 내지 못할 것인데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조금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